이게 문명의 대세가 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도, 이게 왜 그러면 민주주의가 대세가 됐냐 하면 전쟁에서 이겨서 그래요. 전쟁에서 이겨가지고요. 1차 세계대전 때 뭐 추축국, 독일 뭐 이런 데들이 이겼으면 이렇게 안 됐겠죠. 제2차 세계대전 때, 아니, 제1차 세계대전 때 오스만 제국, 그죠? 오스만 제국도 독일 편이었고요. 합스부르크 제국도 독일 편이었잖아요. 근데 그 제국들과 독일도 제국이었고요. 그게 다 민주주의 국가에 패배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국이 해체되었고 독일은 민주공화국 체제로 바뀌었고 오스만 제국은 해체되었고 합스부르크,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 제국도 해체됐습니다. 그러면서 민족 자결주의라는 게 나왔죠. 제국이 해체되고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질서가 없으니까 각 민족들이 모여서 국가를 만들고 자기들의 운명을 자기가 결정하는 대로 가야 된다. 이게 민족 자결주의인데 그걸 미국 쪽에서 나온 거잖아요. 우드로우 윌슨 대통령이요. 그걸 우리가 오해해가지고 일본 제국주의에서 우리 민족이 이제 해방되는 걸 지지하는 건 줄 알고 막 양복점에서 옷 빌려 입고 막 가잖아요. 우리 독립투사들도 가고 베트남 호치민도 가고 파리 강화회 이런 데 가서 복도에서 출입증을 못 받아가지고 <laughs> 회의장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쫓겨나오죠. 그죠? 그게 민족 자결주의예요. 그때부터 국민국가가 본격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1990년대 이후에 대부분의 나라들이 민주공화국을 채택하게 됐습니다. 만약 2차 대전 때 독일이 이겼으면, 일본이 이겼으면, 이탈리아가 이겼으면, 그러면 히틀러, 무솔리니, 일본 천황이 지배하는 세계가 됐겠죠. 이게 결국은
우리가 사는 국가는 정말 모두를 위한 조직일까요? 혹시 소수만의 이익을 위한 권력 도구는 아닐까요? 오늘은 유시민 작가의 국가는 무엇인가 제3장 국가는 계급 지배의 도구인가? 를 통해 국가의 이중성과 지배구조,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자유와 평등은 어디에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막스 베버는 국가를 합법적으로 폭력을 독점하는 조직이라 정의했습니다. 즉, 국가란 같은 영토에서 합법적으로 무력을 쓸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합법성이 모든 이에게 공평하게 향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계급이 권력을 움켜쥐면 국가는 그들의 이익을 지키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칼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국가는 본질적으로 지배계급이 피지배계급을 통제하기 위한 정치 조직이라고 보았습니다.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이고 자본가 계급이 국정을 통해 노동자 계급을 억압한다는 것이죠. 노동자의 파업을 진압하고 재벌의 탈세를 방조하는 제도는 공공이 아닌 특정 계층을 위한 국가 작동의 전형입니다. 하지만 마르크스주의가 실패했다고 해서 그 철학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소련과 동유럽의 정치적 몰락으로 마르크스주의는 현실에서는 영향력이 줄었지만 유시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르크스주의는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이론으로 살아있으며 그 안에는 억압 없는 세상, 자유와 평등한 공동체에 대한 좌절한 인류의 꿈이 담겨 있다고요. 인간은 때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하고 이길 수 없는 적과 싸우며 한 사람의 자유로움은 결국 만인의 자유로움으로 향한다. 이 문구는 마르크스주의가 더 이상 현실 정치의 힘은 없을지 몰라도 인류의 보편적 희망을 담고 있는 불씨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현실은 어떨까요? 여기서는 다음 세 가지 사례가 두드러집니다. 첫째, 토건재벌과 정치권의 결탁입니다. 대형 건설사와 재벌은 정치권과 유착해 공공사업을 독점했고, 이는 공공의 이익이 아닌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한 국가 작동을 보여줍니다. 둘째, 검찰과 권력의 결탁입니다. 권력 비판자들에게는 엄격하지만 권력자에게는 봐주는 두 얼굴의 법 집행이 국가가 소수 기득권의 이익을 위한 수단이 되었음을 드러냅니다. 셋째, 노동자의 권리 억압입니다. 파업 시 경찰력 투입, 열악한 하청 노동자 환경 방치는 국가가 계급적 억압의 기제 기능을 했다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국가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법과 정의, 공익의 편에 서는 시민의 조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요구가 제기됩니다. 정치자금 투명화, 검찰-경찰 독립, 보편적 복지, 시민 참여 정치 구조. 이런 변화가 없다면 국가는 공공의 조직이 아니라 특정 계급의 이익을 위한 방패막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르크스주의는 자본주의 비판 이론으로서 생명력은 밑바닥의 불씨로 살아 숨쉬고 있다. 역사의 시간에 그것이 큰 불길로 다시 살아날지는 알 수 없으나 영원히 죽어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인류가 꿈꾸는 억압 없는 세상, 자유와 평등의 공동체라는 좌절했지만 사라지지 않은 인류의 꿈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닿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별을 바라보며 가슴 설레는 것처럼 한 사람의 자유로운 발전이 만인의 자유로운 발전의 조건이 되는 연합체에 대한 꿈은 언제든 사람을 다시 설레게 할 수 있다.
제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독일이나 이런 소위 선진민주주의 국가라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 나라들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는 시민의식과 행동 양식의 차이예요. 우리 제도가 못한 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제도는 서로 다르지만 동등해요. 질적으로. 그래서 말씀드리고요. 민주주의는 대체로 그렇게 원칙, 원리, 제도, 의식과 관행 이 세 가지 층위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 개가 합쳐져서 그 나라 민주주의의 수준을 결정하고 그 국민국가의 문명적 수준을 결정한다. 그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은 너무 이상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것을 질문하고 성찰하는 과정입니다. 그 질문이 있기에 우리는 국가는 공공의 조직이고 자유와 평등의 가치를 지켜야 한다는 그 희망의 불씨를 계속 지켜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4장 국가는 공동체인가 기구인가 를 통해 시민의 연대와 조직화, 공동체의 의미를 더 깊이 탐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